주방템 언박싱, 6인용 식기세척기, 곡물 분쇄기, 냅킨, 쓰레기통 등 살림템 개봉기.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자동문열림 기능의 6인용 미디어 식기세척기가 29% 할인된 특별가로 아이보리 색상의 방문 설치까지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뉴일렉트 곡물 분쇄기로 신선함을 가득 담아보세요. 38% 할인가로 더욱 강력해진 3세대 1500ml 분쇄기를 만나보세요. 원가 25만원에서 153,400원으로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화사한 파티 분위기를 연출해줄 오릴리 플라워 디자인 냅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3cm 넉넉한 사이즈의 예쁜 디자인으로 주방을 밝혀줍니다. 지금 바로 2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위생적인 업소용 음식물 쓰레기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바퀴 달린 튼튼한 밀폐형 쓰레기통이 56,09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손잡이와 넉넉한 45L 용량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주방을 만들어 보세요. 1위입니다. 요아이 미니티팟 YTK-201FWH 예쁜 디자인에 32% 할인가로 만나요. 95,000원 제품을 63,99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